안녕하세요. 크립토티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 내년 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얘기를 한 그 로버트 기요사키 얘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어, 시월 이십일일자 기사네요. 비트코인이 십삼만 오천 달러, 뭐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일억 팔천에 육박합니다. 좀 아주 뭐 비트코인 예전부터 좋게 얘기를 했었죠. 어, 비트코인이 지금 삼만 달러를 이제 테스팅하고 넘었죠. 다음 목표는 십삼만 달러, 좀 더 가면 십삼만 오천 달러까지 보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금과 은도 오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. 지금 뭐 가격을 좀 물어보는 것은 좀 어리석고, 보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금과 은과 비트코인, 여기 하나 추가하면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가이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또 이게 이제 지난 칠월 십일일자 트위터인데요. 비트코인 이때는 이제 십이만 달러였는데 지금 한 일만 달러 정도 좀 더 예측치를 올린 거죠. 아무래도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어, 생각하고 얘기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지난 팔월 이십이일 그 브릭스 국가들이 모여서 금을 기반으로 하는 crypto를 지금 채택을 이렇게 발표를 한 것 같아요. 미국 달러는 죽을 것이고 지금 미국의 그 빚이 너무 많다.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너무 엄청나다. 그래서 금과 은과 비트코인을 사라, 이런 얘기를 했죠. 자, 이걸 쉽게 그냥 요약을 하면요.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는 종이 쪼가리죠. 그러니까 거기에 대표적인 게 미국의 달러가 되겠죠. 이런 것은 이제 이런 시대는 끝났다. 희소성이 없다는 거죠. 근데 마음대로 찍어낼 수 없는 것, 바로 금과 은과 비트코인입니다. 이런 것들은 희소성이 있고 얘네들이 결국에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죠. 상대적으로 이제 찍어낼 수 있는 것의 가치는 떨어지고 금, 은, 비트코인은 더 희소성이 늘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. 자, 그런데요. 저는 이분을 뭐 예전부터 팔로잉을 해서 좀 알고 있는데요. 이분이 뭐 비트코인에 올인을 한 분일까요? 절대 아니죠. 부동산만 칠천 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베스트셀러 작가이기도 하고요. 자, 교육사업, 뭐 유튜브까지 하십니다. 이분이 뭐 연세가 칠십 대 중반이 넘으셨는데도 정말 뭐 그 원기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. 심지어 금, 은을 언제부터 매입을 했냐? 천구백칠십이 년 베트남전 참전했을 때부터 금을 사기 시작했습니다. 뭐 거의 지금 오십 년이 넘었죠. 비트코인도요, 갖고 있습니다. 지금 평단 육천 달러, 우리 돈 약 구백만 원에 지금 육십 개를 보유를 하고 있는 것까지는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. 그 이후에 뭐 더 샀는지 모르겠지만, 자, 미국 달러는 가짜 돈이고 금과 은은 신의 돈이고 이 비트코인은 민중의 돈이다 라고 얘기를 계속했죠. 자, 이분에게요, 금은 비트코인은 사실 뭐 우리처럼 뭐 올인하는 그런 자산은 아니고요. 인플레이션 또는 경제 위기에 대한 약간 보험 차원으로 샀다고 보시는 게 맞겠죠.
자, 이분의 기사를 제가 좀 더 찾아봤습니다. 자, 성공 투자의 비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. 바로 달러 비용 평균, 그러니까 이게 dollar cost averaging이라고 해서 그냥 매달 얼마씩 꼭 적금처럼 예금처럼 그냥 이렇게 꾸준히 사는 것을 언급을 했습니다. 자, 새로운 조언을 했는데 이제 본인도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일부 투자자들이 가까운 미래에 자신의 재산을 바꿀 수 있는 상당한 이익을 보려면 강력한 자산을 축적하고 오랫동안 보유해야 한다. 자, 성공 투자 어떻게 한다? 강력한 자산이어야 합니다. 아까 얘기를 드렸죠. 그리고 이것을 축적한다는 표현은요, 그냥 한 개, 두 개 사는 게 아니고 꾸준히 계속 힘이 닿는 대로 열심히 모은다는 얘기가 되겠죠. 이게 디씨에이입니다. 그리고 뭐 일 년, 이 년보다는 지금 오랫동안 보유를 하는 게 성공의 비결이다라고 얘기를 했죠. 사실 이거 너무 식상한 얘기 아닙니까? 하지만 이것을 실천하는 것, 또 그것을 지속하는 것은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. 그래서 투자도, 어, 이렇게 성공하는 사람이 사실 좀 드물죠. 우리는 바로 그냥 하루아침에 한 달 후, 두 달 후 그냥 큰 이렇게 그냥 한 방을 노리지만 쉽지 않은 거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신을 예로 들어서 금을 샀는데 그때 뭐 일 온스에 오십 달러였는데 지금은 이제 이천 달러가 됐다. 자, 디씨에이가 좋은 이유를요. 어, 이건 또 저의 생각입니다. 바닥과 꼭지를 우리가 정확히 맞출 필요가 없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요, 디씨에이는 그냥 월 얼마씩 그냥 평균 그냥 계속 사는 거거든요. 뭐 한 달에 오십만 원이다, 백만 원이다 그냥 묻지 않고 비트코인 묻어두는 건데, 자, 이렇게 되면 바닥 근처, 바닥을 잡을 필요가 없죠. 바닥 근처에서 꾸준히 살 수가 있고요. 나중에 팔 때도 꼭지를 우리가 못 맞추지만 그 부분에서 분할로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볼 땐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. 사실 이 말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와도 사실 매우 유사하죠. 이제 분할 매수, 분할 매도이기도 하고요. 자, 비싸게 팔아야 우리가 사실은 수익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. 뭐 이거 이제 댓글에 보면 자식 물려주신다는 분 있잖아요. 주식 자식 물려주면 좋죠. 근데 그 자식도 언젠간 그걸 팔아야 수익을 거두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뭐 그거는 이제 본인이 알아서 판단하실 문제 같고요. 자, dollar cost averaging. 이게 이제 언젠가 빛을 발할 건데, 그러니까 이제 워런 버핏처럼 그 바닥을 이렇게 지금 잡는데, 어, 워런 버핏처럼 네가 할 게 아니고 그냥 average, 그냥 평균 투자자들은 그 아까 그 말했던 에셋, 자산들을 그냥 쭉 축적을 해라. 금이랑 은이랑 비트코인, 지금 부동산까지 얘기를 하죠. 저렴할 때 꾸준히 축적하는 사람이 위너가 될 것이다. 이런 얘기를 한 거죠.
그리고 이전에 보면 비트코인이 만 달러 밑으로 가면 나 좀 더 담을 의향이 있어. 이렇게 얘기를 사실 뭐 여러 번 밝혔습니다. 이게 이제 지난 일월 사일자 올해입니다. 가장 암울했던 추웠던 crypto winter의 정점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. 비트코인 만 달러로 내려오면 나는 가슴이 뛸 것이다. 자, 우리 돈 하면 천삼백만 원인데요. 지금은 뭐 오천만 원 지금 갈까 말까 하고 있는 이 약간 그 상승장 분위기에 천삼백만 원이면 진짜 가슴이 뛸 자신 있으십니까? 쉽지 않을 겁니다. 자, 지금 같은 상승장에서 가슴 뛰는 게 정상이죠. 우리가요, 좋은 매수라고 하는 건요, 아마 아시겠지만 살 때 내 마음이 매우 불편하고 복잡해야 이게 좋은 매수입니다. 왜요? 내가 바닥을 잡은 줄 알았는데 계속 떨어지고 더 떨어지고 더 떨어지는 거죠. 자, 이때 계속 살 수 있습니까? 이거 쉽지 않습니다. 이게 뭐다? 이게 디씨에이예요. Dollar cost averaging을 계속 그냥 부을 수 있다는 것은 그 자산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거고요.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실행력이 있다는 거예요. 이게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. 비트코인이 근데 만 달러가 왔습니까? 실제로 안 왔지 않습니까? 한 만 오천 달러에서 바로 반등해서 지금 뭐 삼만 달러 위로 훌쩍 넘어가 버렸죠. 자, 본인의 기준, 이 로버트 기요사키의 기준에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사지 않았습니다. 자, 비트코인이 다시 뭐 만 달러 시대가 올까요? 이걸 누가 압니까? 저 개인적으로는, 이건 저의 또 기준이겠죠. 로버트 기요사키는 그의 기준이 있고요. 저는 비트코인 이만 달러, 이더리움 천 달러 이하로 내려오면 다시 디씨에이 시작할 겁니다. 이런 전문가, 뭐 유튜버, 뉴스 다 보시는 거 좋죠. 근데 나만의 절대 기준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. 누가 뭐라고 하건 말건 나만의 행동, 시나리오, 플랜이 있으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이 디씨에이라고 하는 게 쌀 때만 산다는 거예요. 만 달러 밑으로 넘어올 때만 내가 사겠다는 것은요, 질 확률이 낮아집니다. 우리가 계속 그 위, upside만 생각을 하는데 이제 연세가 드시면 드실수록 이게 잘못됐을 때 최악의 경우 생각하셔야 되거든요. 질 확률이 낮아지면서도 쌀 때 사기 때문에 수익률이 당연히 올라가겠죠. 이게 이기는 투자입니다. 만약 만 달러 이하로 안 온다? 그냥 안 산다라고 하는 게 이 로버트 기요사키의 투자 철학인 것 같습니다. 자, 자신의 어떤 기준이 없다? 이러면요, 뉴스 하나하나에 일희일비 합니다. 올라도 걱정이고요. 떨어져도 걱정이 됩니다. 왜요? 올라도 떨어져도 내가 뭘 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사실 내가 이거 왜 샀지? 나만의 기준, 내가 얼마가 되면 팔겠다. 이런 게 없으면 그냥 그, 그냥 그 부화뇌동이라고 하나요? 이렇게 좋지 않은 결과를 아마 많이 이렇게 어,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 대표적인 예가 어젯밤에 무슨 해프닝 있었지 않습니까?
이게 팩트는 블랙록이 이제 ETF ticker를 추가했다고 했는데 갑자기 이게 우리, 우리 시간이죠. 밤 열두 시 삼십육 분에 미국 예탁원에서 블랙록의 아이비티씨 ticker가 그냥 삭제가 돼버립니다. 그냥 없어진 거죠. 어, 이거 뭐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었는데 구체적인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았는데 이 소식, 소식이 막 터집니다. 이거 이제 개미들은 이거 뭔 소리야? 이거 ETF 이거 물 건너 간 거 아니야? 라는 뭐 상상을 하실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뭐 미국 개미가 되겠죠. 미국 일반 투자자들이 증권 예탁 결제원 홈페이지에 동시에 접속을 한 것 같아요. 접속 불능으로 뜹니다. 불안감은 더 증폭이 됐겠죠. 근데 이제 또 제가 좋게 보는 발추나스 이 애널리스트 뭐 이거에 대해서 뭐 이건 또 가짜 뉴스야 뭐 별 이상한 소리를 합니다. 그리고 우리 시간 아침 일곱 시가 되니 갑자기 블랙록의 아이비티씨 ticker가 재등록됩니다. 이게 이제 도대체 무슨 뉴스입니까? 예탁원에서 심지어 한마디를 하는 거죠. 이거 그, 그 ETF ticker 재등록한 거 승인 결과랑 관계도 없고 이거 뭐 지금 삭제되고 이런 게 아니고 이거 지금 지난 팔월부터 이미 등록이 됐던 거야. 설레발 칠 필요 없어. 뭐 이렇게 지금 얘기는 했거든요. 근데 이걸 보고 있으면 어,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은 사실 뭐 당황스러운 게 사실이죠. 그리고 외신들도 뭐 보도를 합니다. 이거 변동성이 지난밤에 있었는데 이거 예탁 결제원에서 뭐 ETF ticker를 뭐 했다가 삭제했다가 다시 등록했다가 근데 좀 뭐 유감이네 뭐 이런 식입니다. 자, 이천십사 년도부터 저는 뭐 이 업계에 있었지만 이런 가짜 거짓말 속임수 뉴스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. 예전에는 더 심했습니다. 뭐 마약 머니다, 장기를 뭐 밀매하는 돈이 바로 비트코인, 뭐 돈 세탁 전이요. 이런 걸 보면 개인 투자자만 항상 손해를 보더라고요. 자, 이런 특히 하락장에서 이런 정보 분별 능력을 키우자. 이게 바로 이제 크립토tv. 뭐 사실은 이게 제 채널은 아니고 우리 동생의 어, 채널이었지만 제가 여기에 조인을 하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. 또 이제 봤더니 아크 인베스트, 아크 이십일의 비트코인 현물 ticker, 이것도 이제 그 예탁원에 등록이 됩니다. 이게 사실 무슨 얘기냐면요. ETF 수정본을 제출했던 기관들 있지 않습니까? 그 기관들은 특별히 뭐 블랙록, 피델리티, 인베스코, 뭐 아크 동시에 ETF 승인 가능성이 제가 볼 땐 거의 이거 백 퍼센트라는 얘기가 됩니다. 근데 이런 해프닝이 있고 나서 뭐라고 합니까? 뭐 업계 뭐 리더들, 뭐 월가의 황제들 나와서 아, 비트코인 그때 내가 사기라고 했던 거, 아, 그때 미안해. 내가 잘 몰랐어. 실수였어. 지금 정말 장난하는 겁니까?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죠.
제가 뭐 어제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. 그 저의 어떤 개인적인 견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현물 ETF 승인이 된다는 이제 뭐 카더라가 아니고 실제 그 뉴스, 승인 뉴스가 나오면 제가 일부 익절하겠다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요. 이게 이제 저만의 기준이죠. 이게 하나의 사례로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. 뭐 장기 보유를 하겠다, 상속을 하겠다, 증여를 하겠다, 뭐 전량 난 다 팔아버리겠다. 이건 사실 다 본인께서 결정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. 누군가를요, 이제 다 참고하고 듣는 건 좋습니다. 근데 그냥 맹신한다거나 일희일비 하신다거나 이제 코인도 이제 과도하게 분산 투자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사실 저는 이 모든 것을 다 확신이 없다는 것으로 사실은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이제 확신이 없으면 조금 이제 여러 가지 흩뿌려 놓고 싶은 생각이 사실은 있거든요. 자, 한두 번 운 좋게 성공할 수가 있죠. 근데 자, 그 성공을 오래 지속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제가 뭐의 중요성을 계속 말씀드리냐면요. 나만의 기준과 철학이 있으셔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 드리는 겁니다. 지금 뭐 아시다시피 상황이 나, 나쁘죠. 지금 미, 어, 중국의 부동산 위기 장난 아니고요. 이거 이제 미국의 국가 부채가 지금 뭐 삼십사 trillion 달러, 뭐 이게 계산도 안 되는 건데요. 국가 부채가 아니고요. 국가 부채에 대한 이자가 곧 미국의 국방비를 지금 뛰어넘을 기세입니다. 지금 미국에 있는 뭐 큰 은행들 계속 지점들이 폐쇄를 하고 있는데요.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 지금 삼천 개 지점이 폐쇄했습니다. 최근 일주일에만 뭐 오십 개가 폐점을 했고요. 지금 큰 미국의 big bank 파이브, Big five bank에서 지금 이만 명을 해고했습니다. 이거 공식적인 수치고요. 좀 하나씩 살펴보면 제이피 모건을 제외한 시티은행, 뱅크 오브 아메리카, 모건 스탠리, 웰스파고, 골드만삭스에서 지금 모두 다 인력을 감원합니다. 무슨 얘기냐면요. 중소지역은행이 계속 파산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가장 큰 은행 제이피 모건으로 지금 그 인력들이 다 지금 인수 합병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미국의 은행 위기가 끝났습니까? 아직 진행형입니다. 금리가 오르면 오를수록 이건 더 악화될 수밖에 없죠. 자, 미국의 은행일지, 주식에서 이 뭐 뭔가가 터질지, 중국의 뭐 아니면 한국의 부동산일지, 일본의 국가 부채일지, 유럽은 인플레이션 지금 말도 아니죠. 개발도상국, 뭐 지금 다중채무 받은 개발도상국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언제 어디서 이 비폭탄이 터질지 모르는 지금 상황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마지막 남은 한 방이 혹시 비트코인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.
어, 뭐 개인적으로 저는 시장 대상승론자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죠. 뭐 이 년 후 비트코인, 이더리움 뭐 최소한 다섯 배에서 많게는 열 배까지 갈 수 있다고 봅니다. 하지만 자, 사람마다 이게 상황이 다르시잖아요. 단기적으로 뭐 빚이 너무 많다, 이거 갚아야 된다거나 아니면 좀 이제 리스크를 좀 선호하시는 투자자도 있으세요. 이런 스윙 트레이드를 하고자 한다면 한번 그 이제 비트코인 ETF, 그 현물 ETF 뉴스가 나면 그때 조금 익절하는 건 어떨까, 이런 얘기를 드린 거고요. 만에 하나 이제 큰 경제 위기로 하락을 한다. 그때요 정말 이 무서울 겁니다. 지금 뭐 이렇게 제가 뭐 유튜브 할 저도 이 공포라고 하는 게 뭐 다 똑같이 아마 언론에서 어, 전 세계에서 동시에 다발적으로 무너지면 이 얼마나 힘들까요? 그때 준비된 자들은 싸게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거라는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상승장 이게 뭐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뭐 일 년일지 이 년일지 삼 년 후가 될지 나의 최종 목표 가격, 아 비트코인 예를 들어 뭐 일억이 된다, 이억이 된다, 그 나의 목표 가격, 그리고 구체적인 현실적인 수익이요. 내가 이제 뭐 사실 백만 원 투자해놓고 뭐 백억을 바란다, 이건 사실 있을 수는 없는 일입니다. 그러니까 구체적인 수익을 미리 한번 나는 이 돈 벌면 이 시장 떠나겠다. 자, 거기에 언젠가 도달하겠죠. 그때 내가 점점 분할 매도하면서 이 시장을 빠져나와야겠다. 이런 계획을 좀 미리 세워 놓으시는 게 어떨까 하는 내용을 오늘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